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유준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200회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사진 촬영도 할 수 있고 영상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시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곧 여러분들 지하철이 끊기는 관계로 저희가 아주 빠르게 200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대에 올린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200회라는 의미 있는 회차를 맞이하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난 2014년 초연부터 200회 공연까지 함께 온 저를 포함한 우리 배우들, 스태프, 제작진 모두에게 프랑켄슈타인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공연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창작진들과 배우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 작품은 초연 당시 각종 권위 있는 시상식을 휩쓴 것은 물론 괴물 같은 작품의 탄생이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작품성과 흥행성을 모두 인정받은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은 이번 재공연에서는 100억 매출 돌파라는 위대한 기록을 남기며 한국 뮤지컬계의 신기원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작품에 저희가 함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200회 공연을 함께한 다른 배우들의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지상 배우.
네, 관객 여러분, 네. 안녕. <laughs> 네, 배우 한지상입니다. 공연하기 전에 무슨 말씀을 드릴까 많이 생각했는데 단순하게 그냥 딱 몇 가지 생각으로 압축이 되었습니다. 우선 이렇게 오기까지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200회까지 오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한 가지는요. 오늘이 금요일인지라 내일 주말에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낮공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배우들이 무사히 퇴근해서 얼른 숙면을 하고 내일 빨리 또 낮공연에 무사히 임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배우분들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스태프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서지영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엘레네바 서지영입니다. 저는 초연 전부터 이 프랑켄슈타인이 탄생하기 전부터 함께 쭉 봐온 사람으로서 그 200회라는 이 공연이 정말 남다른데요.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저희 프랑켄슈타인 이 공연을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유준상 씨하고도 공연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언제까지 이 프랑켄슈타인 무대를 저희가 지킬 수 있을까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 정말 그 체력이 다하는 날까지 <laughs> 이 관객 여러분들과 이 무대에서 정말 함께 영원히 프랑켄슈타인 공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안시하 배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줄리아 까테리네 역의 배우 안시하입니다. 네. 초연에 이어서 정말 제 공연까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정말 이 순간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또 저를 비롯한 많은 배우분들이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작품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작품이 300회, 400회, 1000회가 되는 그날까지 네, 이 작품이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원 속에 저도 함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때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희정 배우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테판 시장과 페르난도 역을 맡은 이희정입니다. 초연이 89회, 그 다음에 오늘까지 111회 해서 200회 공연을 마쳤습니다. 초연에 참여한부터 원캐스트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이 뒤에 있는 앙상블 중에서도 8명이 매회 갖고 200회를 채우는 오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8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시죠. 8분. 자, 우리 앙상블, 네, 손 들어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추바여서부터 <laughs> 200회를 하면서 느낀 점은 여러분들의 성원이 없었다면 이 자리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앞으로 40회가 남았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끝까지 저희가 완성도 있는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홍경수 배우님입니다.
네, 룽게와 이고르 역할을 맡은 홍경수입니다. 작년에는 제가 이 객석에서 함께 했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무대에서 뜻깊게 200회를 함께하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 굉장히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시간이 늦은 관계로 저는 인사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무대에 함께하지 못한 열정적으로 무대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 빅터 프랭켄슈타인 역의 박건형 씨, 전동석 배우님, 그리고 앙리 듀페르 역의 박은태, 최우혁 배우님, 그리고 엘렌 역의 이혜경, 줄리아 역의 이지수 배우에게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무대 뒤에서 항상 밝은 에너지를 주고 있는 우리 예쁜 아이들, 어린 빅터 역의 오지환, 이윤우, 김선준, 문서윤, 어린 줄리아 역의 김민솔, 김수아, 김주디, 주만조에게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정말 함께하는 우리 이 친구들이 없었다면 이 무대가 될 수 없고, 우리 아까 추바야 얘기했었지만 200번 맞은 겁니다. 예. 여기를 200번 맞아서 버텨낼 수 있을까 했는데 버텨내서 너무 다행이고요. <laughs> 네. 여러분들 정말 우리 함께하는 모든 배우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공연을 위해서 가장 많이 애써주신 우리 왕용범 연출님, 그리고 이성준 음악감독님을 비롯한 창작진 여러분들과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이 무대에 오를 수 있게 열과성을 다해주신 충무아트홀의 김승업 사장님, 그리고 김희철 본부장님 외 제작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이진 않지만 우리 밑에 항상 오케스트라 분들이 매일 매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같이 공연을 호흡하면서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정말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를 거예요. 밑에 다들 잘 계시죠? 네, 다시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이곳은 보이지 않지만 아래 위로 옆으로 뒤로 다 돌면 약 100여 분이 넘는 스태프들이 이곳에서 함께 저희들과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저희들 공연 정말 창작 뮤지컬로서 100억 매출을 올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 공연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만들어준 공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관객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이런 자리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요. 저희 3월 20일에 공연 끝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큰 사랑 부탁드리고 오늘 함께한 200회 공연 여러분들과 저희들 또한 상당히 의미 있는 시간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